아. 아이 씨발놈들 이거 야타네.
<clears throat> 야타 조금. 어, 좆됐다. 아, 저
어 이거? 야, 뒤 왼쪽에 그 호그. 힐 밴.
오른쪽에 약간
호글밴. 여러분?
갇혔다, 갇혔다, 갇혔다. 야! 이걸 뽕 줘?
여러 아
좆됐다. 쟤 그거 있나 본데, 쟤?
우리 야타 원힐이다.
음, 천천히 할게. Thank you. <laughs>
끌리면 안 돼. 끌리면 나 이거
음.
아 초월 케어도 좀 씨발. 아 야발.
아, 이게 왜 바뀌는데, 돌진이? 어, 이거.
아 저 튕기면 안 되는데.
나쁘진 않은데 아직 멀었어. 있는 힘껏 덤벼보시죠.
이거 막았네 이걸.
에.
어우.
아 메이 팔 너무 무서워요. 안 끌리면 돼.
화이팅,
아니, 방벽 들어야지.
아, 미안하다. 나 이거 알가렸다.
아.
아, 방벽 들어야지.
아니, 앞에 라인 필요 미안.
야, 막았다 그러네.
아, 지는 건 질색인데.
그냥 짝짝짝으로 이
너 핀 좀. 망했다.
메이 뭐야, 형 위도 나왔어.
야, 빠져, 빠져, 빠져.
빼, 빼, 빼. 아. 저 갈고리 없다.
아, 이거 얼마
아, 그냥 먹혀버리네.
우와.
왜 귀리? 왜 구치?
야, 씨발.
충전 중.
위도 소리 나는데?
아, 위도 씨발.
아, 너 오빠가 떴어.
어, 준수야?
응? 어우.
너희 망치 빠졌냐?
맞아. 아, 슈시 컷? 이거 보자. 야, 쟤 왜 안 눕냐, 바티? 어, 이상한데, 저거? 판정?
야, 내가 얼겼는데? 야, 다 녹아, 이거?
흠. 어, 재원이가 하나씩 해주는데.
내 의지는 꺾이지 않아.
나이스. 맞긴 막았어.
어, 됐다.
아무튼. 어이구? 오, 이 지인 같은데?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오, 야, 아프다, 얘. 어, 마그마.
왼쪽, 왼쪽.
아, 씨발. 야, 다 빼라 할까?
쟤 갈고리 방 안에 되지. 쟤 갈고리 없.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야, 슈퍼 존나 무섭다, 씨발.
아, 아, 그냥 죽어야겠다, 이거. 아, 근데 뭐야, 이거?
야, 오른쪽 호그.
아, 확인. 일로, 일로.
아, 이게 망치냐. 정면 호그.
나이스.
아.
재워놨다. 아, 저, 속 깨웃겨.
안녕하세요.
아. 내가 궁 잘 박으면 되겠다.
기대할게. 어이?
호그 끌리는 거 조심.
재워놨다. 너 호구 자고 있다, 오른쪽에.
아니, 혼자 깼어요.
나 방역 좀 애써줄게. 오른쪽 안쪽에 애쉬 있거든? 정면 라인? 라인 피일인데? 뒷라인 다 누웠는데, 아.
야, 씨발. 제발.
아, 야, 이거 왜 이거 안 나냐, 이거 종이가. 어, 애쉬 공격이 좋았다.
아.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에?
해?
아웃, 아웃, 왜?
진짜? 음, 저기에 메이 또 나올라나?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이제부터 죽어볼까?
행동할 시간이다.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야타?
우와, 씨발, 뒤집 뻔했다, 방금.
야타, 애쉬? <clears throat> 자리야? 라자?
아니, 너,
음. 어,
라인 할 걸 그랬나?
아, 나, 나,
안쪽에 힐 밴. 야, 준서야.
음.
남자.
저기 아나 없는데.
나 오케이, 나 잘라.
야, 저기 힐러 없는데? 우리 다 해줬는데?
가봐, 내가 해줄게.
완전 떨어졌다.
힐 밴. 어, 뭐야, 나 뭐 해준 거야?
용의 눈으로 봐라.
어, 가지마, 그냥. 너 거점 먹어. 내려치지 말고.
어, 미안.
아,
먹었다.
징표를 남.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위에 위도.
아, 존나 아프다. 엄마, 우리 야타 왜 저래?
이게 왜 안 죽어? 힐 밴.
나 절망이야.
아, 진짜 미안하다.
어, 나 주방 썼는데. 아깝다. 라인 할까, 그냥?
라인?
그 망치 올 텐데. 안,
망치 빠졌어. 재웠어.
나이스.
야, 힐 밴인데?
힐 밴 나이스가 아닌데? 아, 이거 방벽 없어갖고 저거 못 막았다. 나 그냥 라인 할게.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너 위도 뭐냐?
정면 이 층 위도.
우리 딜러 없다.
오케이. 또 빠졌다가 가자. 빠졌다.
Personne ne cherche pas mon regard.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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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방벽 좀 봐. 전혀. 야, 미친!
어, 야발.
잉? 어, 피 오백이, 잉?
너 혹시 부조화 당했냐?
어, 아니, 그런가 봐. 아니, 오, 씨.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응, 부조화 당했다, 씨.
아, 사이.
아, 자꾸 부조화 걸어. 아, 짜증나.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방벽이 없어.
힐 돼요?
안 돼. 나, 나 누웠어. 해봐, 그냥. 재워놨다. 위도.
푸시할만한데, 푸시할만한데. 아, 미친. 나 궁 날라갔어. 아. 아, 나 진짜 싸가지 없는 새끼.
힐 밴.
라인 필.
내게서 숨지 못.
나이스. 이거 야타 혼잔데, 야타 혼잔데. 나이스.
준수 너무 잘한다.
알아, 알아. 안 들어갈 거야. 막기만 할 거야.
저 하나 필, 저 하나 필.
태어났어? 야, 재현아, 잠깐만. 어.
야, 뒤에 이 층 위도, 뒤에 이 층 위도.
아, 저 씨발.
일어나, 일어나, 제발.
나이스.
야, 야타필, 야타필! 어, 이걸 주방 뭐야?
결코 항복하지 않는.
나 화면 미는 중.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아파 불어, 쟤네.
우리 안 와. 지금 와.
너, 너네 불탄에 많다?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나왔어?
나이스.
라인 필, 나이스. 애쉬 필인데, 나이스. 야타 보자.
아, 졸라 힘드네.
나이스, 나이스.
<laughs>
말 개 심해.
최고의 플레이.
잘했네.